코인 불장은 저는 반드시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인 불장의 어떤 사이클이 분명히 길어졌다. 어떤 비트코인의 시총과 지금의 시총은 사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우리가 그거를 너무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짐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늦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전고를 뚫고 올라간 순간 아마 이더리움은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낼 것이다. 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얼굴을 비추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요즘에 많이 답답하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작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코인장이 이제 활발하게 오를 거라고 다들 예상하셨는데 그 예상과는 다르게 뭐 비트코인은 오르고 있지만 어 좀 많이 코인이 떨어졌습니다. 어 저는 이 순간이 또 여러분들한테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오랜만에 얼굴을 들고 찾아뵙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의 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질문사항을 제가 받고 답변하는 형태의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직접 분석한 어떤 분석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뉴스라든지 아니면 뭐 주변 지인들, 친구들 또는 회사 동료들 혹은 가족들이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사라, 그리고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여러 가지의 분석들을 토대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개미들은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창 불장이 와가지고 이제 코인들이 오를 때는 나 얼마 벌었다, 누구 얼마 벌었다 이런 얘기들이 많지만 실상 코인장이 다 끝나고 나서는 코인으로 돈을 번 사람이 없는 이러한 형태들이 많이 나오는 것이죠. 코인으로 돈을 벌고는 싶은데 실제로는 손실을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이 결과론적으로는 그런 결과가 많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뉴스는 거의 재료에 불과해요. 그게 좋은 뉴스든 아니면 악재의 뉴스든 무조건적으로 재료에 불과하다. 두 번째로는 거시경제인데, 거시경제의 어떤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은 결국 후행이거든요. 내가 거시경제를 보고 투자를 할 거라면 그 지표들이 나오기 전에 경제 상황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에 대해서 내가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얼마 전에 시작됐던 뭐 민생지원금이라든지, 미국으로 따지자면은 뭐 달러를 찍어낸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당연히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고 혹은 물가가 오르고 혹은 이 화폐들이 찍어냈으니까 그 화폐들이 어느 시장으로 들어오고 이런 것들을 먼저 파악을 하고 거시경제를 파악을 하고 투자를 하면 좋은 건데, 그게 아니라 먼저 그것들이 일어나고 거시경제 지표가 나오고 씨피아이 지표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보시는 지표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나오고 나서 투자를 하면 이미 그런 것들은 늦게 되는 것이죠. 차트를 봐야죠. 거시경제 지표보다 항상 이제 먼저 파악할 수 있는 게 차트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투자 상품들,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 혹은 코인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의 차트들이 있어요. 그 차트들을 보고, 아, 기록이거든요. 히스토리거든요. 히스토리를 토대로 미래를 파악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차트 분석인데, 어, 거시경제 지표는 먼저 우-, 이번 달 뭐 물가 상승률이 어떻게 됐다, 뭐 고용 지표가 어떻게 됐다, 뭐가 어떻게 됐다, 이렇게 먼저 결과론적으로 나오고 나서 그걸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차트를 통해서 아, 저번 달에 거래량이 이만큼 터졌고, 저번 달에 뭐 이만큼 하락을 했고, 저번 달에 요렇게 차트가 나타내고 있으니 미래의 차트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차트를 분석하는 방법이 두 발자국 앞에 내가 투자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일단 차트 공부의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도 차트 공부를 아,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있고, 사실은 지금도 차트 공부를 하고 있죠. 서점에 가서 여러 가지의 책을 사는 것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강의를 좀 봐보는 것들, 혹은 실제 차트 고수를 찾아서 옆에서 배우는 방법 등, 우리가 흔히 말해서 수업료라고 하죠. 내가 직접 아, 나는 이 천만 원 수업료로 지불할래 라고 해서 천만 원을 다 읽는 방법 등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 가지 엑기스들을 뽑아놓은 강의를 듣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차트는 캔들 매매도 있을 거고, 패턴 매매도 있을 거고, 추세 매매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그토록 열망하고 좋아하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모든 크리티컬한 어떤 그 방법이 될 수는 없어요. 하락 중에는 하락 추세를 통한 매매가 더 맞을 거고, 혹은 횡보에서는 횡보 패턴에 대한 매매가 더 맞을 거고, 혹은 솔직히 엘리어트 파동은 상승 추세에 더 어울리는 매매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 적합한 매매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매매 방법들을 내가 직접 경험하면 손실이 너무 크고, 그리고 서점에 가서 책을 보면 사실 책 내용은 다 거기서 거기인 상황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엑기스들을 뽑아놓은 여러 좋은 강의들을 통해서 나한테 이 강의가 더 맞는다, 이 순간에는 이런 매매가 더 맞는다라는 걸 내 자신이 빨리 캐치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차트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정말 밤을 새고 공부를 했죠. 그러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제가 맨 처음에 이 투자 세계에 들어간 건 코인이 아니라 주식인데, 주식에는 여러 가지 매매 방법이 더 많잖아요. 뭐 해안선, 볼린저 밴드, 뭐 알에스아이, 뭐 진짜 여러 가지 보조 안 써본 거 없고 밤을 새고 공부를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맞지 않더라고요. 공부를 해도 의미가 없는 분들도 있긴 해요. 왜냐면 감각적인 부분이 타고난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모든 보조지표, 모든 캔들, 그리고 모든 흐름은 하락을 나타내는데 그 이상한 하락의 쎄함 때문에 롱을 베팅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죠. 그거는 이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저는 오랫동안 유튜브 채널을 좀 유지하고 그리고 차트 분석을 하고 있는 한 사람의 트레이더로서 감각적인 부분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는 못해요. 근데 이 감각적인 부분만 있으면 되냐? 또 그거는 아닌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오랫동안 차트 공부를 하면서 이 감각적인 부분의 감각이 굉장히 개발되어 온 거는 제가 부정하지는 못하거든요. 이걸 잘못된 방향으로 개발된 사람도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차트 공부를 해왔지만 제가 제 강의를 만들면서 야, 이건 무조건 버려 라고 하는 거는 버리고, 야, 이건 무조건 챙겨 라고 하는 부분들은 챙기면서 강의를 만든 거죠. 이렇게 저렇게 좋은 부분들을 막 엑기스로 좀 뽑아서 강의를 만들다 보니까 이 강의가 어떻게 보면 도대체 이 강의는 무슨 강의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강의를 정주행하고 오랫동안 들어오신 분들과 어쨌든 지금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결론적으로 제 강의는 아, 감각을 일깨우는 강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좀 퍼즐을 맞히는 식의 강의를 만들었거든요. 요러 요러 요런 상황에서 분명히 이건 상승을 나타내는데 하나의 퍼즐이 하락을 나타내면 저는 배팅을 안 해요. 그거는 감각적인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러한 감각적인 부분으로 강의를 만들다 보니까 저는 제 강의가 어떤 정답을 알려주는 강의보다 좀 감각을 일깨워내고 그 감각을 개발시켜주는 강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베이직한 거죠. 무조건 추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상승 추세의 차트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많이 올랐으니까 여기서 내려가는 거를 베팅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예시예요. 올라가는 차트에서는 떨어질 때 상승에 투자하는 게 맞죠. 근데 무섭단 말이에요. 제 강의는 주로 어떤 거냐면 밑바닥에 사서 여기까지 발라먹자. 이건 사실 거의 불가능한 어, 투자 스타일이고, 올라가니까 추세는 만들어졌다? 그러면 흔히 말해 조정이라고 하죠. 적정 수준의 조정에서 조정이 마무리되는 걸 캐치해서 여기에서 상승을 베팅하는 그러한 형태의 강의가 대부분이고, 반대로 내려가는 차트에서는 반드시 어때요? 반등이 오죠. 충분히 반등이 왔다라는 걸 캐치해서 여기에서 내려가는 걸 베팅하는 뭐 이런 식의 강의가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다 돈을 벌어 갑시다, 혹은 누구나 돈, 다 돈을 벌어갈 수 있어요 라는 얘기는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짓말을 하지 못해요. 굉장히 직설적이고 솔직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어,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모두가 다 돈을 벌어가지 못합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미만 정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이십 퍼센트라는 수치는 굉장히 높은 확률이거든요. 제 카페에서 여러 가지 후기들, 여러 가지 수익 인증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분들이 그냥 저냥 제 강의만 보고 노력해서 그냥 돈을 벌어갔다, 이거는 아니에요. 제 강의를 보고 어떤 감각을 일깨우고 또 자기만의 분석을 토대로 시너지가 잘 나오는 사람들이 돈을 벌어갑니다. 이 시장에서는요, 돈을 벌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내가 노력을 해야 돈을 벌어갈 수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된다는 점을 제가 꼭 이야기하고 싶습니다.